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로 이 국내 문자 서비스 시장, 이걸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MS부터 카카오 알림톡, 또 RCS까지 이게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볼 건데요.
네네. 특히 2025년에는 이게 1조 5천억 원 규모까지 커진다니까 와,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 디지털 전환 이게 빨라지면서 기업들 소통 방식도 정말 다이나믹하게 바뀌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 볼 이 문자 서비스가 여전히 그 중심에 있고요. 2011년에 한 3천억 원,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10년 만에 5배나 커졌고.
와, 5배요.
네. 앞으로도 연평균 5%씩 계속 성장할 걸로 보니까 아, 정말 대단한 확장세죠.
단순히 메시지 보내는 걸 넘어서서 이 기업과 고객 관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 진화 과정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자료를 보니까요, 시장이 크게 세 갈래더라고요. 그쵸? 전통적인 SMS, LMS, MMS가 있고 카카오톡 기반의 알림톡, 친구톡, 그리고 통신사들이 미는 RCS.
네, 그거랑 맞습니다.
근데 이 서비스들 유통 구조가 다 제각각인 게, 이게 참 재밌었어요. 왜 이렇게 다른 거예요?
아, 그건 각 서비스의 뭐랄까 태생이랑 전략이 달라서 그래요.
아하.
SMS는 원래 통신사 인프라 기반이니까 뭐 인포뱅크 같은 중개사를 통하는 게 효율적이었고 카카오톡은 뭐 워낙 플랫폼 파워가 강하니까 자체 딜러망을 만들었죠.
네. 그쵸. 압도적이죠.
그리고 RCS는 통신 3사랑 삼성전자 같은 제조사가 힘을 합쳐서 카카오에 대항하고 새로운 표준을 좀 만들려는 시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구조 차이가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이라든지 관리 편의성, 또 도달 범위 이런 데 직접 영향을 미치죠.
그렇군요. 카카오톡 점유율이 94%, 거의 뭐 압도적이긴 한데 그래도 RCS도 채팅 플러스 이름으로 벌써 3천만 가입자를 넘었다니 이거 무시 못하겠네요.
그럼요. 본격 확산 단계죠.
다만 이게 아직 아이폰에서는 안 된다는 점, 그게 좀 아쉽긴 하고요.
맞아요. 플랫폼별로 강점하고 한계가 좀 뚜렷해요. 이런 특징은 기능적인 면에서 보면 더 확실히 드러나는데요.
네. 바로 그 점인데요. 그 단순 텍스트 위주에서 이제 이미지 보내는 알림톡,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화질 영상의 버튼, 그 RCS CTA 버튼이라고 하죠.
네, call to action 버튼.
네, 그것까지 지원하는 걸 보면 메시지 기능 자체가 막 진화하는 게 느껴져요.
그렇죠.
읽음 확인이나 발신자 로고 표시 같은 기능도 점점 중요해지는 것 같고요. 이게 결국 여러분이 받는 메시지가 예전 문자랑은 완전 다르게 거의 뭐 앱 알림이나 카톡 대화처럼 변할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정확합니다.
특히 RCS는 그 발신자 인증 로고 표시, 이걸로 스팸이랑 딱 차별화해서 신뢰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그게 중요하죠. 스팸 너무 많으니까.
네. 그리고 정보성 메시지는 정해진 템플릿 쓰면 비용도 좀 아낄 수 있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AI나 IoT, 5G 같은 기술과 결합될 잠재력이 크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여러분의 스마트 냉장고가 식료품 뭐가 부족한지 목록을 RCS 메시지로 싹 보내주면서 바로 주문 버튼까지 같이 주는 거죠.
와, 진짜 편리해지겠네요.
네, 그런 똑똑한 소통 채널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 기업들 트렌드를 보면 그런 기술을 써서 AI가 자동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아니면 여러 채널을 좀 매끄럽게 연결하는 거, 옴니채널 전략이라고 하죠.
네, 옴니채널.
고객이 앱을 쓰든 웹사이트를 가든 매장을 가든 어디서나 좀 일관된 경험을 주는 거, 이런 게 핵심인 것 같아요.
맞아요.
특정 행동을 한 고객한테 다시 메시지 보내는 retargeting, 이것도 많이 하고 고객 그룹을 막 세분화해서 보내는 노력도 활발하고요.
네, 근데 뭐랄까, 풀어야 할 과제도 만만치는 않아요. 통신사랑 카카오톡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고.
네. 특정 플랫폼, 그러니까 카카오톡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 이런 지적도 계속 나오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게 여러분 입장에서도 하나의 앱으로 대부분 소통이 되니까 편하긴 한데 만약에 뭐 서비스 장애가 생기거나 정책이 바뀔 때 대안이 좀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일리 있네요.
그리고 이제는 단순히 정보를 막 밀어넣는 걸 넘어서서 고객의 실제 행동 데이터 기반으로 한 아주 정교한 개인화 역량, 이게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경쟁도 치열하고 과제도 많은데. 그런데도 왜 여전히 이런 문자 기반 서비스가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질까요? 이메일도 있고 다른 앱 알림도 많은데요.
아, 그 결정적인 이유는 자료에서도 나왔듯이 90%가 넘는 압도적인 열람률.
90%요? 와.
네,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성이죠. 메시지 받으면 거의 바로 확인하니까요.
하긴 그렇죠.
게다가 스마트폰 사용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고령층 포함해서 거의 모든 고객에게 확실하게 도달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아주 큰 강점입니다. 비대면 소통이 핵심인 시대에 최적화된 가장 보편적인 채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이렇게 국내 문자 서비스 시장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그려봤습니다. 1조 5천억 원 규모로 커질 이 시장에서 전통적인 SMS를 넘어서 알림톡과 RCS가 새로운 격전지를 만들고 있고요.
네,
여기에 또 AI와 개인화 기술이 더해져서 더 스마트하게 진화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기업들한테는 더 정교한 멀티채널 전략이랑 메시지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게 숙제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기술 발전은 계속해서 우리가 기업이나 서비스와 소통하는 방식을 바꿔놓을 거예요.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앞으로 AI가 여러분의 동의하에 여러분의 이전 행동이나 선호도를 분석해서 정말 필요할 만한 순간에 딱 맞는 혜택과 정보를 담은 RCS 메시지를 보낸다. 그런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이것을 편리한 맞춤 서비스로 받아들일지 아니면 조금은 부담스러운 광고로 느낄지 그 경계는 어디에 있을지 앞으로 여러분 스스로 질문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